안녕 안녕, 친구 여러분. 다들 왕생당에 무슨 일이야? 오호라! 설마 우리 왕생당에서 요즘 진행 중인 이벤트 소식을 듣고 멀리서 일부러 온 건...
응, 아니야. 우린 그저 키라라한테 길 안내를 해준 것뿐이라고.
왕생당의 당주인 호두씨 맞으신가요? 전 이나즈마 코마니아의 배달원이에요. 여기 고객님 앞으로 온 우편물이 있으니 사인 부탁드립니다. 키라라 씨는 무엇이든 배송해줘? 살아있는 사람도 가능해? 생과 사 사이에 있는 사람은? 네? 아니, 그건...
꼬리까지 바짝 섰네.
몇 초만 시간 괜찮으실까요? 별 5개 부탁드립니다. 별 5개? 그거론 부족한데. 적어도 7개는 줘야지. 아니, 9개. 아, 5개면 충분해요. 고객님의 마음은 잘 받겠습니다.